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또 저는 또 이 신대약 또 제가 효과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천마 사향의 원조 우리 오동주 회장 만나러 왔는데요. 오동주 회장님 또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나는 회장님 뵐 때마다 항상 든든하고 그 다음에 여유롭고 웃음 짓는 모습을 보고 행복한 감을 느낍니다. 또 뭐 비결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신 이유.
뭐 그냥 그렇게 재밌게 삽니다.
<laughs> 네.
<laughs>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 그냥 즐겁게 삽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예,
네. 아, 저는 제가 천마를 벌써 이제 2달째 먹고 있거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 좀 왠지 찌뿌둥한 그런 느낌을 가졌는데 요즘은 제가 4시에서 5시면 일어납니다. 그것도 정신이 멀쩡하다고 해야죠. 맑은 정신으로. 그게 바로 천마 사향의 효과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번에 제가 많은 분들이 천마를 이제 구매를 해서 그러면 전화도 많이 받고 했는데요. 천마는 뇌 영양제, 또 사향은 본초 강목, 동의보감에서 사람한테 정말 이로운 거라고 이렇게 하는 건데, 오늘 천마 사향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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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는 천마 사향이 약간 먹을 때는 단맛이 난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납니다.
이게 천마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여쭤봤을 때, 아, 그거 냄새 때문에 못 먹어요.
예,
옛날에 먹으라고 했는데 저는 먹다가 그냥 그만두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은 전혀 목 넘김도 좋고 그렇거든요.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항상 천마 사향에 대해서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요.
예,
우리 애청자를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다.
예.
천마는 뭐에 좋다? <laughs>
어, 냄새가 안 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우리나라 최초로 재배도 했고, 뭐 이제 제품도 이렇게 건강식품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천마에 대한 그 냄새 쪽으로라든가 증숙이라든가 이런 걸 우리가 14개 특허를 갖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타 제품을 이렇게 좀 이렇게 파우치 이렇게 액기스를 먹게 되면 약간 냄새, 구린 냄새가 납니다.
네, 네.
근데 우리는 전혀 나질 않아요.
그래, 맞아요. <laughs>
함량을 우리가 뭐 90%를 넣어도 냄새가 안 나는 것이 특허받은 우리가 이제 자격증이 있고, 그다음에 자체 연구소를 우리나라 최초로 우리가 연구소도 갖고 있어요.
네. 아, 무주 천마 연구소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연구소, 예, 자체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모 대학들이 연구를 많이 하죠.
아, 네,
근데 우리 그 연구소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 천마 성분이 워낙 이게 까다로워서 이 성분이 검출하는 게 쉽지 않아요.
네.
근데 우리는 아주 기계를 우리가 많이 이게 준비하고 있어서, 모 대학이나 각 대학에서 많이 와요, 우리.
그다음에 이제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무주가 천혜 천마 재배 아주 천혜의 지역입니다.
그래요, 맞아요.
아시다시피 천마는 이제 보호식물 9호로 지정이 돼서 채취를 못하게 돼 있어요.
네. 또 그렇더라고요.
예, 예,
자연적으로 나오는 천마는 아무나 캐면 안 돼요.
예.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자연 천마를 캐더라도 우리가 보통 꽃대가 나와야 꽃이 피는 걸 보고 이렇게 캘 거 아닙니까?
네.
그냥 뭐 뿌리 있는 걸 못 캐지 않습니까?
네.
꽃이 피어야 꽃을 보고 캐는 건데, 꽃이 나오면, 꽃대가 나오면 천마는 성분이 70%는 영양분이 없어진다. 예. 그래서 재배 천마가 좋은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음.
우리가 보기에는 꽃이 나오면 와, 천마다 이렇게 하는데 영양분으로 보면 꽃이 피기 전이 가장 영양분이 충만되어 있는 이런 거잖아요. 꽃봉오리 막 튀어 올라오기 직전 그때가 제일 왕성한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자연 천마는 이 꽃대가 올라왔을 때 아, 이게 천마구나 이렇게 아는데 우리가 뭐로 사용하는지 아세요? 자연 천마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재배 천마를 사용하는 거예요. 재배 천마가 그만큼 좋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재배 천마는 우리가 이제 100% 약성이 있으려면 딱 2년입니다.
네.
2년 되면은 우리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이렇게 싹이, 예, 요때가 이제 2년 되겠는데, 우리가 보통 봄에 한 3월 3일에서 한 3월 30일에서 4월 15일 이 보름 동안에 많이 수확을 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신기해.
우리가 파종도 그때 합니다.
네.
바로 수확하고 우리가 또 4월 말쯤에 파종을 하는데, 올해 뭐 4월 달에 파종을 하면 2년 후에 딱 그 날짜 맞춰가지고 정확히 2년 후에 다시 이렇게 우리가 개봉을 하죠.
이렇게 캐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예.
밑에 자막으로 쫙 나가요.
그래, 예, 예.
<laughs>
그러면 이제 그때가 약효가 가장 뛰어날 때고, 뭐 다 아시겠지만은 천마는 비료나 농약이나 화학성, 토질에 화학성이 묻어 있으면 다 녹아 없어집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비료나 농약 일체하지 않고 아주 100% 천연적이다. 또 이제 무주가 그 토양이라든가 뭐 기후적으로 아주 적합한 이유가 여름에는 시원하죠.
그렇습니다. 시원하고.
겨울에는 영하 20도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무주 자체가 우리 보통 지역보다 400m 위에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천마를 재배하는 안성면은 조계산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약 800m 정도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높은 지역에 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지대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아주 극강 춥고 여름에는 시원해요. 그래서 천마 기후적으로 뭐 여러 가지 토질적으로 가장 천마 적합하다. 그리고 무주 천마 약성이 가장 좋다는 거 여러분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천마가 그렇게 좋은데 이 제품은 또 사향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 사향 중에서도 이제 영묘 사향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우리 전문가이시니까 이 부분 사향에 대해서 한번 좀 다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천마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어르신들까지 아주 좋아요. 특히 스트레스 받는 이런 분들 가장 머리에 좋습니다. 머리하고 뭐 천마에서 관계없어요. 그래서 머리뿐만 아니고 우리가 심장의 혈관이라든가 뇌혈관이라든가 혈액이 응고됐다든가 혈전이 있을 경우에, 혈액이 이렇게 막혔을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천마를 먹게 되면은 이 뇌 혈류량이 많이 증강이 됩니다.
그래서 심장이 빨리 뛰게 되고, 그럼 심장이 빨리 뛰면 뇌 혈류량이 많아져요.
음,
뇌 혈류량이 이렇게 많이, 냇물이 흐를 때 천천히 흐르면 이렇게 뭐 낍니다. 근데 빨리 흐르는 물에서는 뭐 끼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원리겠죠. 그래서 뇌 혈류량 증가시켜서 천마는 애들부터 어른까지 다 좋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천마의 약간 미비한 점이 뭐냐면 우리 뼈관절이나 기타 관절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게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어허,
그래서 이제 보충을 뭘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 3년 전에 이제 지인이 그 에티오피아에서 영묘사향을 수입을 합니다.
네.
원래 사향을 우리가 많이 이렇게 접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1년에 노루 사향은 198kg, 딱 그 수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 외에는 불법으로 되질 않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사향은 노루를 죽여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뭐 굉장히 반대가 많죠.
네. 네. 동물 단체로부터 이제 문제도 많이 제기되고 있죠.
그래서 아주 반대가 많고 그렇게 하는데, 그게도 또 수컷 사향에서만 나와요.
음,
근데 영묘 사향은 BC 1000년 전이니까 지금부터 약 한 3000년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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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전에 이미 에티오피아에서는, 아프리카에서는 아주 유명했어요. 솔로몬 왕의 이제 진상하면서 이게 이제 아주 좋다는 게 밝혀졌는데, 이때부터 약효를 발휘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에서 그때부터 사육을 했답니다. 그때부터 3000년 전부터.
음,
그래서 지금은 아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 동양에도 있어요. 시벳이라는 동물이 영묘사향, 사향 고향에 있어요.
네, 그렇더라고요. 중국도 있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맞더라고요.
근데 이 동양권 적어요.
예,
적어서 이 사향이 추출 많이 안 됩니다.
음,
근데 저쪽 아프리카의 사향은 작은 곰이라 할 정도로 커요.
네,
크고 이게 아주 그 사향 추출량이 많습니다. 많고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네, 네, 네,
그래서 전장을 지금 이제 우리 내 친구 지인 이제 수입을 해요.
네,
그래서 나하고 이제 사용을 같이 하는데, 얼마 전에 그 광동제약 연구원들하고 그다음에 서울대 그 천연물학과 팀이 이제 연구진 연구를 한 결과, 영묘 사향이 노루 사향보다 약효가 뭐 예를 들어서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약용이 있는데 이 작용이 훨씬 더 능가한다는 거예요.
음,
예, 어떤 거는 비슷하지만 어떤 건 훨씬 능가한다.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볼 때 우수하다는 거예요, 약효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대세가 지금 영묘 사향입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같으면 정말 우리가 사향이라는 거는 누가 구경도 못했잖아요.
네, 그렇더라고요. 예. 음, 네,
아주 뭐 부잣집이나 왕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진짜 한 1g 정도 먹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공진단에 들어가는 그 함량이, 사향이 그 공진단 하나에 100ml가 들어갑니다.
예, 예.
100ml가 들어가요.
음,
그래서 우리가 100ml를 넣었어요, 여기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귀한 거죠. 천마 80%에 사향이 100ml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뭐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그 생천마만 들어간 게 아니고 그 건천마를 넣었기 때문에, 건천마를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가격도 엄청 비싸지만은 약효도 많이 냅니다.
그래요. 예. 음,
거기에 이제 우리가 증숙을 우리가 168시간 증숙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경옥고가 120시간 합니다.
음,
근데 경옥고에 들어간 게 이렇게 막 여러 가지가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증숙 과정에서 약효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한 결과 증숙을 하루 하면 천마가 1.5배씩 좋아집니다. 약효가.
아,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에 해보니까 뭐 한 10배 이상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효과를 많이 내요. 우리가 이제 홍삼도 우리가 하지만 홍삼도 이게 증숙을 하면은 사포닌이 훨씬 수가 많아지고, 그 다음에 알비온이라든가 이 진세노사이드가 많아져요. 천마도 마찬가지예요. 천마 속에서도 사포닌이 들어가 있습니다. 천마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산삼보다 좋다는 거예요, 약효는. 예, 산삼보다 뛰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94년 전까지는 우리 약으로만 돼가지고 못 먹었는데 94년도 딱 후반부터는 우리 약, 식품 같이 먹게 이렇게 동시에 풀렸어요. 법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예, 예.
야, <clears throat> 설명 잘 들으셨죠? 천마에 사향을 더하다. 이런 거죠. 본초강목이나 동의보감에서 얘기하는 공진단. 여기 정말 좋은 보약같이 먹는 거라고 하잖아요. 거기다가 80%라는 건천마를 더했기 때문에 세상에 이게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죠?
그렇죠. 이거는 최초로 제가 만들었고, 예.
예, 근데 사람들에게 천마 사향이면은 일반 신문에 나오는 침향이나 목향 막 이게 많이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완전히 다릅니다. 아셨죠? 그렇게 좋은 건데 이제 세상에 빛을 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홍보대사로서 이제 천마 사향에 대해서 제대로 알리려고 해요. 유튜브나 이런 데 가봐도 천마 사향이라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논문도 그렇게 많지 않고 제가 블로그도 쓰고 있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신문에 계속 내보낼 건데요. 여러분 천마 사향 하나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복용을 해도 여러분 100세 건강은 아마 보장 받으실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이거 먹다가 저희 먹는 분 중에 약간 이게 단맛이 난다라고 이렇게 해요.
예, 예.
그래서 정말 좋은 거가 다 들어가 있는데 이거 뭐 설탕 들어간 거 아니야? 또 꿀 들어간 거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이런 얘기도 할 수가 있거든요.
절대 아닙니다.
또 당뇨 환자가 이거 단맛 나는 것 같은데 이게 먹어도 돼?
절대 아닙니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뭐로 이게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단맛이 나고 그다음 인체에는 전혀 무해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온에서 증숙, 예, 숙성을 하게 되면, 저온에서 우리가 뭐 며칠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스스로 이게 단맛이 납니다. 예, 천마도 그렇고 홍삼도 그렇고, 예, 자체 납니다.
아, 발효 자체에서 그렇다는 얘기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뭐 인위적으로 뭘 넣는 게 아니고, 자체에서 단맛이 나기 때문에 전혀 뭐, 이게 당뇨 좋다고 먹는 건데 당뇨 환자가 이게 문제 생기면 안 되겠죠.
아하. 이제 알았어요.
안 되겠죠. <laughs>
오해하기 딱 좋은 거예요. 단맛이 나니까 물엿이나 설탕 넣은 거 엮이는 게 이게 아니고 지금 오동주 회장님 말씀대로 발효 과정에서 이 단맛을 낸다는 거예요. 그거는 자연 숙성 과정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몸에 해로운 당이 아니라 몸에 이로운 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분은 약간 표시가 되어 있지만 그거는 이미 발효 과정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유효한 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 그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오늘 정말 저는 올 때마다 똑같은 이야기인 것 같아도 그 말씀 중에 새로운 이야기가 꼭꼭 숨어 있어서 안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아유, 예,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몸이 좀 건강해졌고요. 그 다음에 모자 벗어볼게요.
예, 예.
진짜 피부 곱지 않으세요? 사람들이 저한테 보고 무슨 비법이 있느냐라고 하는데 정말 저는 비법은 천마 사향을 하루에 하나씩 먹는다는 거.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래요. 언제 먹어야 될까 고민하는데 가능하면 공복에 드시면 좋은데 저는 이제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이렇게 먹거든요. 또 밥 먹고 나면 왠지 밥이 흡수되는 것 같아서 지금은 어떻게 하면 밥찜밥을 먹고 그 다음에 점심 먹는 중간에 좀 출출하다 생각하면 그때 먹거든요. 그럼 하루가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이 천마 사향을 한번 만나보시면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지금 잘 살고 계시지만 앞으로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뭐에 좋다고요? 네, 그죠? 뇌의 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 뇌의 밥이라고 할 수 있는 천마. 그리고 동의보감 본초 강목에 나오는 공진단에 있는 그 약재, 또 사향 100mg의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그 제품 천마 사향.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또 그냥 가실 거예요? <laughs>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손 한번 흔드실까요?
예.
네.
<laughs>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